우리 팀 져야 되는데.
뭐야? 제가 이민혁이라는 애야?
그런 거 같은데. 저,
코스믹 그 거시기 신고 온 거 아니냐?
에?
코스믹 그 신고 온 거 아니야?
코스믹이요?
어, 코스믹 유니티 아니야? 아닌가?
아니, 모르겠네.
오,
진짜 못한다, 저 형은.
이야.
형, 심심하세요? 이거 하실래요?
아니. 야, 이거 뭐야?
<laughs> 예, 이게 만든 거예요, 이거 손으로.
개쩔죠, 형.
만든 거라고?
예.
그럼요, 만들었죠.
보라졌다, 엄청.
<laughs> 잘하시네.
여기 공대가 몇 명인데.
<laughs>
<laughs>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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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짱.
오. 성구 형, 역시. 오, 시원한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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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아, 오.
어? 아니야, 앉아서 놀고 있어.
맞아.
놀아야지, 은우야. 놀아.
은은 놀아.
제가 경기 보는 거 좋아해서.
오.
오.
좀 멋있었다.
네.
강성호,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다.
들어가서 맛있다.
강성호.
팀 좋은데? 쟤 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Good shot, good shot.
오!
아이고, 까비. 오, 나이스 리.
오!
리바 다 딴다.
이게 피지컬인가?
야, 뭐야, 3빅이잖아.
야, 저기는 왜 이렇게 가드가.
400인데요?
예.
4명 다 큰데요?
그러니까.
다 피지컬의 팀이네. <laughs> 다 팀이네. <laughs>
원가드
형, 유로 스텝 한다. 이럴 줄 알았다.
승아 왜 옷이 저래? 넣었어?
네. 승아 뭐 노숙자 포지션인데 약간?
오늘 유니폼 왜 저래?
<laughs> 농구화 새거 샀대요, 승아 형.
저거야?
네, 저거래요. 카이리.
내 거 샀어야지.
<laughs> 아유, 처음 하시는 거 같은데.
아, 이창열 때, 어? 강성호 신발, 아니, 바지 거꾸로 입었는데?
<laughs>
성우 신발, 성우 바지 거꾸로 입었다.
바지.
그러니까. <laughs>
에이!
카운트.
그게 안 보이고 바지가 보이는데, 성호 형?
성호야, 바지 보이는데?
바지가?
바지 거꾸로 입었어요.
바지 거꾸로 입었다고!
바지 거꾸로.
바지 거꾸로 입었다고, 임마!
<laughs>
<laughs>
우리 팀 진다.
오, 뛴다, 세빈이 형.
오!
와! 오, 세빈이 형 속공.
그냥 저거는 그냥 피지컬 빨로 그냥 슛 넣은 건 나왔잖아.
이건가? 예.
아, 오늘 수비할 때 살살 해야겠다. 발 아프다.
저도 발목 아파요.
어?
저도 뛰고 싶은데요.
가자.
뭐야?
뭐야? 아, 푸딩.
모르겠어.
푸딩, 푸딩.
고양이 추로 아니야 이거?
아, 형 푸딩이에요, 푸딩.
<laughs> 추루요?
추루라니요, 형. 푸딩입니다.
이건 뭐야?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그 salted caramel.
그 소보로빵 부스러기.
이거 그거 같은 느낌인데 커피 집 가면 덴모스 있잖아요.
광열이 얼굴 맞았는데?
그거
와!
그 느낌이야, 약간.
네.
잘하노. 이상한데 농구가?
애들 구경하기 전까지는 이제 그 몸풀기고 이따가 이제 다들 열심히 하려고.
탐색전.
개놈 새끼들.
<laughs> 근데 바지밖에 안 보이네, 성호 형.
강성 바지.
<laughs> 예, 바지밖에 안 보여.
아, 역시 딱 포인트 가드의 시야.
형 무릎 보호대까지 차고 나왔네. 아픈가 보네.
오, 오, 웬일? 삼종현?
오, 듀란트 사니까 뭔가 듀란트 입고 나니까 더 잘해졌어.
어? 아킬레스건? 이제는? <laughs> 야, 그러면 우리 올스탑이야, 임마.
<laughs> 그래 맞아. 그래 맞아.
농구 못해.
뭐하냐 지금. 진짜로.
개포드, 개포드.
아, 개포드.
그러니까 떨어지지.
네. <laughs> 끝까지 안 보이네. 오잉? 오잉? Good shot. 들어가라. 호연이 형 또 뭐하나?
자, 쟤 농구화 샀네.
호연이요? 잘 봐줘야죠.
바로 샀네.
네.
여자친구가 사준 거래.
어?
여자친구가 사준 거래.
여자친구가 사줬대요?
<laughs>
오,
호연이 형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불휘지.
예. 와. 우.
원 괜히 골랐지? 아, 익숙하지가 않네 이거. 하도 오랜만에.
포카리 먹어도 되는 겁니까, 형님?
내가 사온 건데 그거?
잘 먹겠습니다.
애들 먹기 전에 다 먹어. 괘씸하잖아.
다 먹어.
개놈 새끼들. 지들 먼저 뛰고. 오, 뭐야? 평상시 안 하던 짓들은 하던 거나 좀 하지 마시지 이것들.
그러니까.
그래서 원석이 어디 팀이야?
진관이 형네 팀.
아씨.
<laughs> 아, 형 진관이 형의 팀이에요? <laughs>
아, 나 집에 갈 거야, 씨. 집에 갈래. 아.
형 이거 얼마라고 하셨죠?
어?
얼마라고 하셨죠?
드실래요? 시원한데.
현준이가 굳이 사겠다면 정가에 3개월 할부.
한번 체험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아, 에바지.
얼마 남았어?
에바지. 3분, 10분, 10분 하나요? 8분 하나요?
응, 10분 하지.
10분? 남은 시간 3분 되네, 벌써. 약 3분. 6분 45초.
남은 시간 3분!
3분!
점수판을 좀 뒤로 빼야겠는데요?
쟤 왜 저래?
예.
마무리가 안 좋네.
진짜 바지밖에 안 보인다.
예. 성호 형 바지 봐봐.
왜 저렇게 입었어? 잘못 입은 거예요?
<laughs> 어.
<laughs> 근데 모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 아니, 아까 말했어, 근데 이미.
얘기하지 말아요.
나 순간 내가 잘못 입었나 싶었어.
원래 농구복 요즘 저렇게 나오나?
아, 그런가? 아, 관객 잘 보라고? <laughs>
바로 움직여, 바로. 아, 트래블 까.
아, 진짜.
아.
제가 그 부드럽게 눌러야 되는데 카메라맨처럼.
예? 형 한번 해봐요.
이거 형, 부드럽게.
어.
아, 부드럽게 형, 이걸.
<laughs> 어떻게 하는데, 그러면?
아, 그렇게 아니죠, 형.
아이폰이네 오늘은?
세빈이 형 걸걸요? 아닌가?
아, 그래?
세빈이 아이폰이야?
세빈이 형 거야?
네, 세빈이 형 거 아닌데.
아, 이거 여기 항상 같이 붙어있던데요, 세빈이 형 거기?
누구 건데? 오, 잘하네.
오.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악 외쳤으면 파울인데.
졸라 세구만.
점수 안 올리면 얘기해줘라.
응. 예.
그치, 이쁘지?
잘 샀네. 여자친구가 사줬다며.
네.
좋겠다.
아, 그래.
내 거는?
예?
내 거는?
형 거 저기 제 차에 있어요.
아, 그래? 오케이.
뭐야 형 머리 뭐예요?
원석이 머리.
원석이.
원석.
예.
원석이 머리 이뻐서 따라했다는 그런 썰.
언제 했어요 머리?
아니, 그 체험판.
사실 그거 있잖아. 슬램덩크 극장판에 쌍둥이 가드 나오거든?
예. 아.
그거 노린 거야, 우리.
<laughs>
원석이 어디 갔냐?
원석이 저기 왼쪽 끝에 있던데요.
아, 그래?
네.
집에 간 줄 알았네. 까비.
아.
아, 근데 우리 팀이야, 왜?
우리 팀이 져야 좀 이따 두 번 연속 뛰는데. 지금 이기면은 어중간하게 한 판 뛰는 거라서.
누가 7명이야?
지금요? 지금 왼쪽 팀이. 남은 시간 1분!
아 진짜 우리 팀도 7명이라는데?
우리 팀 왜 7명이야?
어?
한 팀만 6명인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두 팀이야, 저거.
아니, 두 팀이 6명이라고?
어? 네, 그럴걸요? 제가 아니, 한 팀.
우리 팀만 7명이라는데?
야, 원석이 팜?
네. 네, 그럴걸요?
원석이 팔아요 형.
아니, 최고 학번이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안 되지. 힘이 없어요 형은.
이빨 빠졌나봐.
제 옆에서 지지해줄게요.
야, 빨리 가스라이팅 해, 빨리, 신호야, 빨리. 가라, 호연.
7명 개오바야 이거.
싸보바야.
응.
아니 좀 돌아가면서.
에?
10점이래.
남은 시간 20초!
놓지 마, 놓지 마.
오.
놓지 마! 아, 나이스.
예!
남은 시간 10, 9, 8, 7, 6, 5,
5, 4, 3, 2, 1, 삐비!
1.
오.